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지엽적 개념이에요. 자, 행수제라는 개념이 있는데, 행수제. 이거는 이제 지금으로 얘기를 좀 해봐야 이해가 돼요. 이거, 이 내용을 읽어보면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자, 관계와 관직이 어긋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다. 관계와 관직이 어긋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행수제를 운영했다. 이게 좀 뭐가 이상하죠, 느낌이. 이게 다 안 와닿아요. 그래서 제가 쉽게 얘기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구급에 합격을 했다고 봅시다. 임용을 기다리고 있는데 구급에 티오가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부랴부랴 그냥 임용을 했는데, 임용을 해서 임관을 했는데 어, 칠 급 공무원이 해야 될 일을 나한테 맡긴 거야. 구급 티오가 안 나와서. 그러니까 이 정도 일이면 한 칠 급 정도가 해야 될 일인데 구급에 티오가 안 나와서 나한테 맡겼다. 그럼 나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이 일을 하려면 몇 급 정도가 돼야 돼? 칠 급 정도가 돼야 이 업무를 하는데 나의 실제 급수는 뭐야? 구급이지. 근데 구급인데 칠 급 공무원이 해야 될 일을 하는. 그럼 이게 관계와 관직이 어긋나는 거야. 반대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칠 급에 합격을 했는데 칠 급 티오가 안 나와서 구급 공무원들이 하셔야 될 일들을 맡겼다. 그러면 이게 또 관계와 관직이 어긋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이 하는 일 때문에 관계를 헷갈릴 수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구급 공무원이 칠 급 공무원의 일을 한다. 근데 팔 급 국회직 직원이 왔는데 막 쩔쩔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엔 그런 일은 없지만 쩔쩔매. 왜? 칠 급인지 알고 하는 일이 칠 급이니까. 과거에는 칠 급 공무원이 일을 했었으니까 쩔쩔매나. 근데 알고 보니까 구급이다. 그럼 이 사람 굉장히 짜증나겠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계고직비. 이건 한자 그대로 풀어야 돼요. 계급은 뭐하고? 높고 직책은 비, 낮다. 이건 낮을 비죠. 비, 비천하다 할 때 낮다. 어, 계급은 높고 직책이 낮다. 그러니까 계급은 칠 급인데 하는 일이 뭐야? 구급의 일을 할 때 관직명 앞에다 행자를 붙여주는 거야. 관직명 앞에 행. 그럼 행을 붙이면 앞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뭐라 해야 돼? 행사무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붙였다. 사무관 앞에다 행자를 붙였다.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계급이 하는 일보다 어떻다는 거야? 높으니까 주의해라 이 얘기야. 어? 머리 같은 거 쓰다듬지 마라. 어. 잘못하다가 손모가지 날아간다. 여전하죠. 사람은 바뀌지 않아요. 조선시대 오면 바뀔 것 같았죠. 뭐야 표정이 기대도 안 했어요? 음. 그러니까 계급은 높고 직책은 낮다. 이 얘기는 아, 앞에다 행자를 붙여주면 어긋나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 반대가 돼요. 계비 짙고 계급은 낮, 낮은데 어, 직책이 높을 경우 이럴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관계는 낮고 관직이 높은 거예요. 이럴 때는 관직명 앞에다 뭐, 무슨 자를 붙인다? 숫자를 붙여서 이 어긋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다.
음, 이게 행수제라고 해요. 잘 안 나오는데 안 가르쳐 드리면 어떻게 해요? 나오는 순간 틀려요. 이해되십니까? 무슨 얘기인지? 잘 나오진 않아요. 잘 나오진 않는데 안 가르쳐 드리면 그냥 나오는 순간에 틀려버린다.